급격한 고령화로 근감소증 환자도 빠르게 늘고 있지만 아직까지 치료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식용곤충인 고소애 추출물이 근감소증 완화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와 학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지현 기자입니다.
남원의 한 농촌 마을 경로당입니다. 70, 80대 어르신 대부분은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줄어 생활하는 데 여러 불편함을 호소합니다.
이거 무거운 거 들려면요, 아랫배부터 힘이 없어져요. 그래갖고는 자꾸 꼬꾸라지잖아요.
통계청 기준 우리나라 65살 이상 노인 인구는 전체 인구의 18%인 950만 명, 열에 한 명은 의학적 근감소증을 겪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치료제가 없는 근감소증 환자들에게 희망을 주는 연구 결과가 세계적인 학술지 라이프에 실렸습니다. 연구의 핵심은 지난 2016년 식품의약품안전처의 식품 원료로 등록된 갈색 거저리 애벌레인 고소애. 농촌진흥청이 고소애 추출물을 위축 처리한 동물 근육세포에 투입한 결과 근위축 관여 유전자 아트로진은 36%가량 줄었고 일반 근육세포에 투입했을 땐 근육세포 분화 촉진 유전자 미오게닌이 60% 증가했습니다.
세포 실험 결과 근위축 완화와 분화 활성을 확인했고 근감소증 개선 활용 기반을 마련하였습니다.
연구진은 임상시험 이전 단계인 동물실험을 내년까지 진행해 근감소 해소 성분과 작용 근거 등을 규명할 계획입니다. 미래 식량자원으로 꼽히는 식용곤충이 의약품 소재로까지 활용 가능성을 넓히면서 관련 산업을 견인하고 농가 소득을 올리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KBS News 이재현입니다.